이거는 바로 어, 이거 뭐였더라? 이거 나무 젓가락이에요. 나무 젓가락 좀 떼, 떼어서 써야겠다. 나무 젓가락이 안에 있어. 아주 작은 나무 젓가락이에요. 어, 떼어자. 어, 아주 작은 나무 젓가락. 자, 자, 다 깠어요. 나무 젓가락을 까고 있어요. 어, 까고 있습니다.
음,
나무 젓가락을. 두두두두두두. 자, 이거 나무 젓가락을 까고 있어요.
너무 까,
종이 쪼가리가 나오면서. 자, 자, 어, 열심히 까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나, 너무 까까요.
나무 젓가락을 여러 번 깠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이, 깠죠? 깠죠? 어, 안 보여요? 어, 여기 깠습니다. 이거 붙여. 이거 깠는데 너무 퀄리티가 안 좋네요.
네, 아니하고요.
제가 이것도 개봉했으니까 이거는 여기 위에다가 다시 올려놓을게요. 여기에다가 올려놓을게요. 그 다음은 제가 붓을 활용해 볼게요.
정고.
이 붓, 이 붓이에요. 이거 붓. 이건 진짜 붓입니다. 이쑤시개로 만든 붓, 저 붓이에요. 결이 하나, 둘, 셋 있는 몇십 개 있는지 보이죠? 자, 그리고 또 뭐 보여줄 거 있지? 아! 흑백 사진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흑백 사진, 흑백 사진 퀄리티가 더 좋아진 거.
눈이 탁도가 들어가 볼까? 오빠, 눈이 탁도가 들어가 볼까?
뭐가 더 좋아? 아니, 그 이건 더 좋아지냐면 뭐가 뒤에 보시면 천구백칠십 년대로 나오네요.
눈이 탁도가 봐볼까?
자, 이런 것들이 대충 있고요. 그 다음엔 또 이게 있네요.
탁도가 들어가 볼까?
자, 화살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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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어, 갑자기 화살이 날라오면은 아주 휘잉 빠른 속도로 날라오기 때문에 카메라로 잡기 힘들어가지고 아주 한 겁니다. 저 죄송하게, 정말 죄송하게 팡 놀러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정말.
그 다음엔 이건 그 말고는 아니고요.
아니.
이거는 띠띠 경찰, 띠띠 비키시오, 비키시오 그거예요.
이게 뭐지?
음, 잘 아셨죠?
아, 아니.
그거 그거예요. 제가 다시 알려드리면 여기 빨간색으로 물들이고 여기 경찰, 경찰이에요. 얘가 얘가 이렇게 들고 차 이 차 여기로 오시고요, 여기로 오시고요 이런 거예요. 뭐?
음.
이거 마술봉 같다고요? 저도 마술봉 같네요. 그 다음은 또 보여드릴 게 뭐 있나 나나나나나나나. 음, 또 보여드릴 게 어, 또 없나? 어, 이거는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에 여기 이거 카메라가 있고요.
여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봐봐요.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좀 이거 밥 먹고 있, 있으신 분이라면 죄송하겠지만 똥입니다.
야.
미니어처 똥을 만들었어요. 봐봐요.
음.
미니어처 똥. 으악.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미니어처 똥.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은 음식 중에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이거! 이거!
갓 미니어처 고기입니다. 고기. 이거 연어 초밥 위에 하는 그 원래 연어예요.
고기 멋지겠다.
<laughs> 연어, 연어.
멋지겠다.
이런 것 등이 있고 여기 똥도 있어. 그리고 여기 책도 있습니다.
여기.
책. 여기 이 책에는 책을 펼치면, 아우, 죄송합니다. 그 삼백육십 도 회전 또 했네요. 이 책, 이 책인데요. 이 책이 엄청 두껍죠? 이 책을 펼쳐보겠습니다. 어, 펼치는데 이렇게 나오네요. 거봐요. 자, 이런 겁니다. 왔다, 왔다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한 겁니다. 왔다 껌. 껌 잘라. 여긴 무슨 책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이건 인형을 콱 찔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위험한 게 이거 이쑤시개인데 이거 사이, 사람 사이 황에 튀 하다가 눈 맞으면 실명돼가지고 진짜 엄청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음.
자, 오늘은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다음번에도 꼭 보시기 바랍니다. 바이.